사람이 쓰기 시작한 지 벌써 3000년 됐어요. 3000년이나 됐는데 그때 당시에는 사진이란 개념이 없었지. 그냥 그 안에 사람이 들어갔어. 이 안에. 크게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서 서양 사람들은 그걸로 어떤 역사적인 여러 가지 지금 서양의 합리적인 사고방식이 카메라에서 나왔다고 나는 봐요. 그 안에 들어가서 입체감, 원근감, 사물을 막 관찰하고 그래가지고 사물의 속성 파악하는 데 사용을 했어. 그래서 지금도 이제 그때 당시에 공부했던 것들을 철학자들이 많이 얘기합니다. 자, 그럼 바늘구멍 사진기만 가지고 사진은 안 되는데 어쨌든 여기 상이 맺혔단 말이야. 상이 맺혔는데 이 맺힌 상을 이제 카메라 이만하게 크게 만들어. 이렇게 크게 만들어요. 상자를 크게 만들어서 구멍 뚫으면 여기다 거울을 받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보이는 거지. 이제 위에서 내려다보고 보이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이렇게만 봤는데 여기다 거울을 다니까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이잖아. 여기다 종이를 대고 따라 그리는 거지. 그런 그림 그리는데 많이 썼어요. 이 카메라를 크게 만들어 가지고 옛날에. 그러다가 이제 욕심이 생긴 거야. 아이씨, 이거를 내가 이거 그리고 앉아 있는데 <laughs> 여기 비쳤지만 일일이 그려야 되잖아. 이걸 빨리 팍 벗겨내는. 그러니까 고착이죠. 멈추게 여기다 종이에다가 탁 배기게 하는 방법이 없나? 이런 고민을 하다가.